고혈압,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혈압이 소리 없이 오르는 순간 가장 먼저 위험해지는 건 우리 심장입니다. 갑자기 쓰러지는 게 아니라 매일 먹는 음식이 혈관을 바꾸는 거죠. 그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고혈압 환자가 가장 먼저 줄여야 할 건 짠 음식입니다. 국이나 찌개, 젓갈, 라면처럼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혈압을 빠르게 올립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과 기름진 튀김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음식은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반대로 도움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와 감귤, 시금치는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고 호박씨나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와 씨앗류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올리브오일도 심혈관 보호 효과가 있다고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다시마, 괴화, 감잎 같은 식재료가 혈압관리에 좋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난유라 불리는 계란 기름은 혈관 속 나쁜 기름을 씻어낸다고 전해졌습니다. 최근 질병관리청 보고서에서도 소금 섭취를 줄이면 혈압이 평균 사에서 육 정도 내려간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인의 식단 연구에서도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는 사람이 고혈압 위험이 낮다고 나왔습니다. 결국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혈압을 결정합니다. 국물 맛 조금만 줄이고 과일 한 조각 더하면 내 혈관이 웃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떤 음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똑똑한 하루 보내세요.